요즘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고 낮 동안에는 제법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도 서울 아침 기온이 십팔 도, 대구 십칠 도까지 떨어지는 등 선선하게 하루를 시작하겠고, 한낮에는 서울 기온이 이십육 도, 대구 이십구 도까지 오르는 등 서울은 예년 수준을 보이겠지만 대구 등 곳곳에서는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퇴근길부터는 쌀쌀한 바람이 불면서 아침보다 공기가 조금 더 차갑게 느껴질 것으로 보입니다. 외출하시는 분들은 쌀쌀할 때 입을 수 있는 겉옷 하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대체로 맑겠고 동해안으로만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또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전국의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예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 십팔 도, 대전 십칠 도, 광주 십팔 도, 부산 십구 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도 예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 이십육 도, 대전 이십칠 도, 광주 이십팔 도, 부산 이십팔 도로 예상됩니다. 주말까지 대체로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고 늦더위가 누그러지면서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